네 분이 다 새누리당 후보로 나오려고 하는데 이 중에서 어느
강용석이는 지금 용산에서 나온다고 지금 이미 저 사무실까지 얻어놓고 한다니까요?
글쎄, 그건 저희는 몰라요. 저는 면접을 다니잖아요.
자체조사라며요, 자체조사라며.
네네, 저는 자체조사로 지금 현재 리서치에서 여쭤보는 겁니다.
아니, 그러니까 자체조사인데 그것도 모르는 사람들이 무슨 여론조사인데.
선생님, 근데 그 다음 질문 좀 여쭤보고 그렇게 말씀해 주시면 안 될까요?
예, 말씀해 보세요, 예.
네네. 그러면 우선은 이분들이 새누리당 후보로 누가 낫다고 생각하는 분이 계신가요?
그러니까 강용석을 집어넣어놓고 누가 낫냐고 물어보면 그 질문이 아니라니까요?
네. 아, 그러면 여기는 답이 없다 될까요?
예.
그러면 선생님, 다음 질문은 새누리당과 더불어민주당의 후보가 대결하는 것을 가정해서 질문드립니다. 만약 내일이 국회의원 선거이라면 선생님은 어느 후보 중에, 다음 후보 중에 누구에게 투표하시겠습니까? 현 마포을 국회의원인 더불어민주당의 정청래 씨, 18대 국회의원을 지낸 새누리당의 강용석 씨, 만약 내일 선거이라면 누구를 지지하시겠습니까? 누구에게 투표하실 것 같아요?
강용석이는 여기 안 나온다니까요?
아니, 이분은 이제 18대 국회의원을 여기서 지냈나 봐요.
그러니까 그 설문 자체가 엉터리인데 강용석이 지금 용산에서 이미 사무실 내고 인사 다니고 있는 사람인데.
아니, 이 질문은요, 새누리당과 더불어민주당의 후보가 대결하는 것을 가정해서 질문드립니다.
아, 근데 거기는 저 응답할 수가 없어요.
만약 내일이,
강용석이 안 나오는데 누구를.
여기는 예. 그럼 응답을 못하고요. 그러면 선생님이 보시기에 조금이라도 더 낫다고 생각하는 후보가 있나요?
예.
정청래, 강용석, 이렇게 두 분이 만약에 내일이 투표하자고 했을 때, 선생님께서, 비교,
비교 대상이 아니라니까요. 강용석이는 지금 용산에서.
네, 아니고요.
근데 저 분명히 전하세요.
예, 네, 네.
지금 설문 이거는 큰 공신력을 가질 수 없는 그런 여론조사예요.
가상 대결도 지금 여쭤봤잖아요. 네, 그래서 오늘은 이제 그렇게 여쭤보는 문항이 나와 있어서 제가 여쭤보는 겁니다.
예. 알았어요.